여러분 안녕하세요. 렛잇비에센셜 해나 해리슨입니다. 다들 지난 한 주 보고 프로모션 많이 즐기셨나요? 어, 많이 즐기시고 득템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을 어, 안 찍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오늘 그 미뤄뒀던 세차를 하러 갔는데 저희 회원님으로부터 문자를 받았어요. 보고 프로모션이 떴다고. 그래서 봤더니 어, 보고 육 일차 프로모션이 떴더라고요. 정말 이런 일은 저도 처음 겪고, 지난 그 오 일간의 프로모션 동안 구매 못하신 분들은 마지막으로 어, 구매하실 수 있는 최고의 찬스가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오 일 동안 보고 프로모션에 대한 영상을 매일 찍어서 올렸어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그 영상들을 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도테라 코리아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다섯 오일을 사면 일곱 개가 무료로 오는 총 열두 개의 오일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짧고 간단하게 총 열두 가지 오일을 제가 어떻게 매일 실생활에서 사용을 하는지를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날 프로모션입니다. 이 뒤에 있는 오일은 좀 안 보일 수 있는데, 페퍼민트를 구매를 하시면 라벤더 무료, 둘째 날 티 트리 구매하시게 되면 유칼립투스 무료, 셋째 날 코파이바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turmeric 무료, 그 다음에 넷째 날 다이제스젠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브리드랑 원래 라임이 무료였는데 라임이 품절돼서 레몬으로 대체가 됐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 날 프랑킨센스 터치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온가드 그리고 오렌지 오일 되겠습니다. 휴. <laughs> 여러분 굉장히 많죠? 어, 지난 오 일 동안 제가 저의 파트너님과 라이브를 진행을 했는데 거기서도 언급을 했듯이 총 열두 가지 오일 중에서 여덟 가지의 오일이 top ten essential oil에 포함이 되어 있는 진짜 어메이징한 프로모션이고요. 아직 회원이 아니신 분들, 보통 도테라 회원 가입하실 때 home essential kit나 family essential kit로 여정을 많이 시작을 하시는데 보고 전 제품을 구매하셔도 남는 장사입니다. <laughs> 어, 페퍼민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페퍼민트 오일을 매일 사용을 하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전 페퍼민트 오일을 배에다가 제일 먼저 발라주고요. 그리고 운동하기 직전에도 페퍼민트 오일을 손바닥에다 떨어뜨려서 향을 맡고 내쉬고 반복하고 목에다 발라줌으로 인해 에너지를 증진하고 땀을 더 잘 내기 위해서 페퍼민트 오일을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여름철에 그 아이들 바깥 활동 많이 하고 햇빛에 좀 그을렸을 때 라벤더랑 같이 어, 알로베라 젤이랑 피부에 도포해주는 것도 굉장한 도움이 될 수 있고, 라벤더 같은 경우에는 잘 때 항상 라벤더는 꼭 틀어주는 편이고요. 귀가 불편하거나 눈이 조금 불편할 때 또한 라벤더 오일을 티 트리와 같이 발라주고 있고요. 그리고 티 트리입니다. 곰팡이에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오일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얼굴에 여드름이 올라왔을 때, 피부 트러블이 나올 때 티 트리 오일을 많이 활용을 하고, 그리고 저와 저희 가족들을 위해서 매일 사용을 하는 두피 스프레이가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간 오일이 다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라벤더, 티 트리, 페퍼민트, 그리고 frankincense, 여기다 추가로 로즈마리나 cedarwood를 더해도 되는데 요 네 가지가 다 들어가고요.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에는 매일 사용은 안 하는데 가을, 겨울철 필수 오일이고 특히 호흡기 관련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기침하거나 몸이 좀 안 좋을 때 빠지지 않고 활용을 하는 유칼립투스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있는 유칼립투스는 복용이 가능해서 호흡기 관련 이슈로 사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코파이바는 우리 몸의 전체를 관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건강한 염증 반응, 그리고 세포 기능, 근육통, 심혈관이나 면역, 소화 기능 지원을 위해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제가 매일 사용을 하는 그 스킨케어 루틴에 코파이바가 빠지지 않고 들어가고, 개인적으로 저나 제 남편이 약간 마음적으로 불안할 때, 안정이 안 될 때 혀 밑에다가 직접적으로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어, 사용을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근육통이 있을 때 딥블루 오일이랑 또는 딥블루 로션이랑 같이 어, 코파이바 오일을 사용을 해서 해당 부분에 직접적으로 도포를 해주는 그런 오일 되겠습니다. Turmeric입니다. Turmeric 같은 경우에도 몸에 주는 이점이 굉장히 많은데 항산화, 항염, 그리고 세포, 뇌 건강 등에 도움이 많이 되는 오일로서 저는 개인적으로 turmeric을 매일 디톡스에 사용을 하는데 자기 전에 베지 turmeric, cilantro, celery seed 오일을 각각 세 방울씩을 더해서 베지 캡슐에 넣어서 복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피부가 좀 더 가렵거나 민감하거나 이렇게 좀 갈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때 만들어서 쓰는 그 로션에다가 turmeric을 더해서 같이 발라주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매일 아침에 그린 스무디를 만들어서 마시는데 그 안에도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turmeric 그리고 cilantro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일입니다. 여러분, 다이제스젠입니다. top 텐 오일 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 건강한 소화기 시스템을 지원하는 대표 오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소화가 조금 안 되거나 가스가 차거나 속이 불편할 때 사용을 하시면 좋은 아, 오일 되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배 아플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고, 좀 과식했다 느낌이 있을 때는 물에 타서 마시거나 복부에다가 직접적으로 발라주는 그런 오일입니다. 그리고 이지에어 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브리드라고 나오는데 이지에어 같은 경우도 top 텐 오일이고요. 건강한 호흡기 지원을 위해서 만들어진 오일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온가드, 이지에어, 라벤더, <laughs> 페퍼민트, 레몬은 제가 매일 사용하는 그런 오일 같아요. 그 중에 이 이지에어 또한 어, 매일 밤에 자기 전에 diffusing을 꼭 해주고 아이들이 기침하거나 호흡기가 좀 맑지 않을 때 많이 활용을 하는, 하는 편이고, 저 또한 가슴이 답답하고 몸이 조금 안 좋을 때 바로 활용을 하는 그런 호흡기에 전반적인 도움이 되는 이지에어 되겠습니다. 레몬 같은 경우도 제가 하루 중에 제일 많이 사용하는 오일이라고 보시면 될 만큼 사용하는 용도가 많은 어, 레몬 오일 되겠습니다. 디톡스를 위해서 매일 물을 마실 때 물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같이 복용을 해주고, 과일 씻을 때 또한 저는 레몬 오일을 사용을 해서 과일을 세척을 하고, 평상시 집에서 제가 만들어 쓰는 천연 세제에도 레몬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frankincense 같은 경우에는 터치 제품이기 때문에 주로 피부 건강, 주름, 스트레치 마크 등에 활용을 하고 있고, 어, 두통이 있을 때, 그리고 몸과 마음의 안정이 필요할 때 이런 식으로 코 밑에다가 저는 어, 발라주고 있고요. 평상시 가장 많이 활용하는 거는 피부 건강을 위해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목 주름이나 팔자주름 이런 데다가 집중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가드입니다, 여러분. 면역 시스템 지원을 위해서 만들어진 protective blend, 보호 블렌드라고 알려져 있는데 사계절 제가 하루도 안 빼놓고 사용하는 오일입니다. 저는 디, diffusing을 굉장히 많이 하고 아이 십 밀리리터 roll-on에 넣어서 희석을 해서 아이들 학교 가기 전에, 학교 갔다 와서 자기 전에 등 척추 라인 발바닥에다가 항상 발라주는 그런 오일이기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몸이 조금 안 좋거나 이렇게 목이 따끔따끔 할 때 베지 캡슐에다 넣어서 복용하는 첫 번째 오일이기도 합니다. 온가드 활용 용도가 정말 다, 다양하실 거고 지금 시기가 시기인지라 더 많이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마지막은 오렌지 오일 되겠습니다. 디톡스에 도움이 될 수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오렌지 오일은 단독으로는 많이 사용을 안 하는 것 같고, 아침에 좀 에너지를 주고 깨고자, 제 정신을 좀 깨우고자 이 두 가지 콤보로 diffusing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페퍼민트 오렌지 또는 오렌지 오일도 과일 씻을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스무디 만들 때 오렌지 오일을 자주 사용하기도 합니다. 도테라 코리아 보고 프로모션 열두 가지 오일에 대해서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아직 구매 안 하신 분들은 보고 프로모션은 여러분 진짜 반값에 여러분들이 에센셜 오일을 만나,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예요. 그래서 어, 에센셜 오일에 관심이 있고 이것들로 여러분들의 가족 건강, 천연적인 삶의 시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 최고의 기회입니다. 아직 도테라 회원 아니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회원 가입 또는 상담을 주시면 되고요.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 기회니까 이 절호의 찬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guys. Bye!
My summer love, been waiting.